서류미비 청소년들인 드리머들 이백만 명에게 영주권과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대신에 국경안전을 대폭 강화하는 초당적인 이민개혁 타협안이 새해 새의회 회기 초반부터 재추진되고 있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민주당을 떠났지만은 민주계 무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크리스텐 시네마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존 코닌 상원의원 등 초당파 상원의원 여덟 명이나 집단으로 애리조나와 텍사스 국경 지역을 방문해 이민개혁 법안을 초당적으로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Gang of Eight로 불리는 이민개혁 초당파 상원의원 여덟 명은 상원 다수당인 민주당 또는 민주계로 시네마 상원의원과 마크 켈리, 크리스 머피, 크리스 쿤스 상원의원이 참여하고 있고 공화당에서는 코닌 상원의원과 톰 틸러스, 제임스 랭크포드, 제리 모랜 상원의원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연방 상원에서 육십 표 장벽을 넘으려면 민주당과 민주계 상원의원 오십일 명 전원에다가 공화당에서 아홉 명 이상 가세해야 합니다. 초당파 상원의원들은 지난 연말 레임덕 회기에서 추진했다가 무산된 바 있는데 새해 새의회 회기 시작에 맞춰 예상보다는 이르게 재추진하고 나선 겁니다. 공화당 하원에서 이민개혁 법안을 성사시키기가 더 힘들어진 것으로 간주되고 있으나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이 이끄는 공화당 하원 지도부도 국경안전 강화를 우선 과제로 삼고 있어 양당 간, 상하원 간 집중 협상이 벌어져 공통된 부분을 도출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협상 과정에서 수정이 불가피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나 연방 상원에서 초당적으로 추진하려던 시네마 틸러스 이민개혁 법안에는 드리머 이백만 명에게 합법 신분과 영주권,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방안이 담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전 탐 틸러스 상원의원이 이민개혁파 양당 상원의원들과 추진했던 방안은 드리머들에게 조건부 영주권을 제공한 후에 십 년간의 기간 중 대학 학사학위를 취득하거나 삼 년 이상 군복무할 경우 정식 영주권으로 바꿔주고 영주권 취득 후 오 년 후에 미국 시민권까지 신청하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난민 신청자들에 대해 신속 수속하는 대신에 난민 무자격자들은 즉시 추방하고 멕시코에서 대기하는 타이틀 사십일을 최소한 일 년간 유지하며 국경 안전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